자, 일 년 만에 다시 산티아고 순례길 출발하려고 어, 이렇게 짐을 싸보려고 해요. 딱 작년이네. 작년에는 어, 저희가 가방 사십팔 리터 어, 이 킬로그램짜리 가방 하나하고 삼십오 리터 일 점 오 킬로그램 그 가방을 준비해서 그 안에다가 짐을 싸서 하나는 구 킬로그램, 하나는 오 킬로그램를 하면서 걸어 다녔는데 아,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다시 저번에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가방도 어, 삼십오 리터, 저 삼십오 리터짜리 두 개, 가방 무게만 팔백오십 그램. 이게 음, 뭐 몇 그램 차이라도 우리가 들고 다니다 보니까 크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번에는 삼십오 리터 두 개, 팔백오십 그램짜리 이 두 개에다가 여기 있는 짐들을 다 넣어서 가야 돼요. 그래서 이번에는 더 줄이고 줄여서, 자, 침낭, 침낭은 또 가져가야 되니까 침낭 두 개, 그 다음에 각자 옷하고 뭐 속옷, 그 다음에 어, 수건도 두 개 정도, 옷도 티 두 개, 바지 두 개, 그 다음에 슬리퍼 가져가고 우비, 우비 저희가 사월 달에 걷는 건데 비가 조금씩 조금씩 계속 내린다고 하네요. 그래서 우산 하나 또 준비했고, 어, 약은 무물론 가져가야 되니까 약 가져가고, 그리고 저번에는 어, 이 세면도구를 그냥 일회용품들 파우치 아니고 그런 거로 가져갔더니 그것도 무겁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다 종이로 되어 있는 거 이런 팩을 준비했고, 그 다음에 선글라스 가져가야 되고, 약, 비상약은 꼭 가져가야 돼요. 감기약 하나, 또 체했을 때 먹는 거, 그 다음에 중요한 거 파스, 그 다음에 무릎 보호대는 꼭 가져가고, 그 다음에 스틱, 스틱도 가져가야 돼요. 그리고 이번에는 진짜 많이 줄였는데 저 삼십오 리터 가방 두 개에 이것만 넣어도 꽉 찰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준비한 거 한번 싸볼게요. 저번 작년 이맘때 찍은 거 영상 보면 거의 뭐 물건은 비슷한데 몇 가지 뺀 거를 딱 알 수 있어요. 한번 다 싸보고 무게 재볼게요. 이제 우리 가방 두 개 다 쌌고 삼십오 리터 가방 두 개 무게를 재볼게요. 하나 더. 어, 오 킬로그램 조금 넘었어. 됐어. 또 하나는 이거 하나 무게도 몇 킬로? 어, 얘도 거의 비슷해. 오 점 한 이 킬로? 오 점 이 정도 되네. 됐어. 전에는 하나는 구 킬로였고 <clears throat> 하나는 오 점 몇 킬로, 합이 거의 한 십육 킬로였는데 요번에는 어, 오 킬로그램 조금씩 넘으니까 한 십일 킬로그램? 그래도 짐 많이 줄인 것 같아요. 자, 우리 이제 이 가방을 메고 내일 출발합니다. 우리가 어, 파리에서 다시 이제 비행기를 타고 포르투로 가는 일정인데 거기 포르투에서 시작을 하니까, 근데 파리에서 포르투 갈 때 비행기가 어, 짐을 들고 타야 되는 거라서 그 높이를 맞췄어요. 높이를 배낭 높이가 오십오 센티미터여야 된다 그래서 저번 배낭은 너무 크고 그래가지고 삼십오 리터짜리 두 개를 이렇게 준비해서 떠납니다.